안녕하세요, 후킹입니다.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저는 지금 대천 해수욕장에 나와 있고요. 어, 쭈꾸미 잡으려고 왔고요. 오늘 간조가 열두 시 십 분 정도입니다. 어, 해수욕장 좌측 갯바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번 주가 대사리 기간입니다. 물이 많이 들어오고 많이 빠지는 기간인데 어, 아마 물이 상당히 빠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대사리 기간이긴 하지만 어, 쭈꾸미가 그래도 어, 낱마리는 있을 거라 생각을 해보고 오늘 출조 왔습니다. 여기는 뭐 초입, 갯바위 초입부터 끝에 라인까지 전체적으로 낚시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참조하시고 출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포인트까지 한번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지금 열두 시입니다. 이제 간조가 다 돼가고 있고요. 여기서 오늘 낚시를 해볼 건데 바람이 상당히 좌측에서 불고 있어서 어, 바닷물색이 좀 좋지는 않습니다. 그걸 감안하고 한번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장비는 리비에라 인스트라 팔육이 엠엘 로드 가지고 왔고요. 릴은 볼란테 이천오백 번 합사 일 호 감아놨고요. 어, 뽕돌은 육 호, 그다음에 에기는 저번에 우리 구독자님 주신 에기 지금 달아놨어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맞바람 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는 뻘이나 모래지형 자체가 오히려 좀 더 수월하고요. 이렇게 돌밭들이 많다, 이렇게 돌밭들이 많은 지형에는 쭈꾸미가 이제 큰 개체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단 이제 채비가 많이 손실된다는 점. 그래서 오히려 갑오징어가 돌밭 지형이 더 많기 때문에 이제 뭐 쭈꾸미하고 갑오징어하고 같이 이제 공략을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갑오징어는 모래나 돌밭 지형, 여 형성 등이 잘 되는 그런 지형들이 더 많고요. 쭈꾸미 같은 경우에는 뻘이나 모래 쪽 이런 바닥정이 더 많습니다. 두 개 다 잡을 수도 있긴 하지만 웬만하시면 오늘은 어떤 대상을 잡을 건지에 대한 목표를 두시고 낚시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대천 갯바위 같은 경우에는 초입 부분, 갯바위 초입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만조에도 낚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초입 같은 경우에는 만조도 낚시 가능하고, 중나물 때부터 오셔가지고 이제 거의 뭐 초들물에서 중들물까지 공략을 하시면 되고요. 웬만하시면 사리 물때, 그래서 이제 오물, 육물 이런 물때는 좀 피해 주시고, 당연히 이제 조금 물이 살아나는 이제 조금부터 일, 이, 삼, 사까지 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캐스팅을 하면 왼쪽에서 바람이 불고 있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캐스팅을 한다 하더라도 라인이 많이 휘어지면서 채비가 내가 원하는 비거리까지 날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뽕돌을 내가 여기가 보통 사 호를 쓴다고 하지만 좀 더 올려서 오 호나 육 호를 더 높게 해가지고 그만한 비거리가 나올 수 있도록 캐스팅을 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바람을 등지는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야 됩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런 비거리가 필요 없는 단거리, 단타로 할 수 있는 그러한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쭉, 두 종류 낚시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날씨도 봐야 돼. 어, 물때도 제일 중요한 건 물때도 봐야 되지만 이런 바람, 바람 영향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민물 유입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바람이 만약에 너무 이렇게 강력하게 분다면 어, 비거리 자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라인이 많이 휘어지고 어, 전달력이, 감도 전달력이 안 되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거나 민물이 많이 유입되거나 그런 날씨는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부채꼴로 일단은 내가 포인트를 오게 되면 어, 내가 와봤던 포인트가 아니라고 한다면 어, 처음이거나 한두 번 왔던 곳이면 일단은 내가 캐스팅하는 방향과 좌우 어, 공략을 한번 전체적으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잡힌 곳에서 그 주변으로 낚시를 해서 대상어종을 잡는 게 제일 기본적이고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 방면으로 캐스팅을 하고 나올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안 나온다 그러면 빠르게 어, 조금 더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낚시를 하시면서 어, 낚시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한 곳에서 계속 두 시간, 세 시간 낚시를 하다 보면 그날의 조황 자체가 많이 없어지니까 웬만하시면 포인트를 이동하시고, 어, 그렇지 못할 경우 어, 시간적이랑, 시간적 할애라든가 어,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렇게 되시면 그 자리에서 어, 공략을 계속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왔어요. 자, 오늘 첫 쭈꾸미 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사리 기간이지만 어, 쭈꾸미가 어, 붙어 있기 때문에 마리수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어, 쭈꾸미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어, 시간 되시는 분들은 날씨가 화창하다면 출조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캐스팅을 하고 빠르게 라인을 회수해서 날리지 않게, 그리고 로드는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수면 가까이 내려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라인 자체가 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만큼 감도 전달이 될 수 있어요. 최대한 캐스팅 빨리 하고, 캐스팅하고 빨리 라인을 회수해 줘서 바람에 라인이 날리지 않게끔 운영을 하고, 바닥에 천천히 dragging 하면서 쭈꾸미 무게감을 느끼고, 채비가 멈춰 있다면 조금씩 호핑으로 끌고 오면서 무게감을 확인하면 됩니다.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는 어, 캐스팅을 얼마나 많이 하고 얼마나 잘 느끼냐에 따라서 그날의 조황도 달라집니다. 아무리 좋은, 아무리 좋은 포인트여도 내가 못 느끼고 있는 자리를 못 던지면 잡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낚시할 수 있는 시간 안에 많은 캐스팅을 하시고 또 잘 느껴야 쭈꾸미를 잡을 수 있어요. 어, 이렇게 이제 앞에 보시면 흙탕물이 바닥에 뒤집어서 흙탕물이 있다. 그럼 최대한 그 보다 더 멀리 캐스팅을 해서 쭈꾸미를 잡아내야 됩니다. 흙탕물이 져 있는 자리 같은 경우에는 어, 쭈꾸미나 갑오, 쭈꾸미나 갑오징어 자체가 입질도 없을 뿐더러 낚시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그럴 때는 과감하게 자리를 빨리 옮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워킹에서, 워킹에서 쭈꾸미 낚시 방법? 낚시 액션?
어, 크게 없습니다. 그냥 dragging, 말 그대로 채비를 천천히 바닥을 찍으신 상태로 끌고 오시거나 조금의 돌이 있으면은 콩콩콩, 그러니까 호핑이라고 하죠. 콩콩콩 채비를 조금씩 넘기면서 천천히 무게를 읽어오는 낚시입니다. 쭈꾸미 자체가 선상이나 워킹 낚시가 쭈꾸미는 무게를 읽는 낚시예요. 그래서 갑오징어처럼 뭔가의 테크닉, 기술적인 거를 넣지 않고 쭈꾸미는 쉽게 잡을 수 있는 낚시예요. 그 낚시 자체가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캐스팅만 잘 되시고 어, 채비를 정렬을 잘 하신 상태에서 천천히 끌고 오다 보면 내가 캐스팅한 채비보다 무게가 좀 더 많이 무거워진 것 같다. 그러면 무조건 챔질을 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챔질을 많이 한다고 해서 어, 내가 못 잡거나 이 부분이 헛된 행동이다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더 잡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거거든요. 확실히 잡을 수 있는 지형 자체를 넘겨버리면 어, 못 잡겠지만 어, 챔질 자체는 챔질을 할수록 내가 이 느낌을 알고 나서 그만큼 횟수도 줄어들고 그리고 확률도 더 많이 올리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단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쭈꾸미가 탄 건지 안 탄 건지 모를 수 있어요. 하시다 보면 쭈꾸미가 잡혔나라는 거를 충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낚시가 하시다 보면 어려, 어렵다 보니까 초반에는 챔질을 어 이게 쭈꾸미가 탄 건가 싶으시면 챔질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챔질을 안 하면 쭈꾸미가 잡다가 놓치는, 그냥 놓고 가는 경우도 있어서 챔질을 하시는 게 좋고요. 뭐 자동으로 뭐 훅에 걸려 가지고 어 하다 보면 어 무겁, 무겁네? 그러면서 챔질을 해가지고 잡는 경우가 있지만 내가 짧은 시간에 열 마리 잡는 거와 한 한두 마리 잡는 거하고는 차이가 틀려요. 어, 챔질을 어, 꼭 해주시라는 거, 이상하다 싶으면 챔질을 해주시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시간을 내서 출조를 한 건데 그래도 바다에 나온 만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쭈꾸미를 지금 많이 못 잡았지만 이런 바람과 바다를 보면서 힐링을 하는 것 같아요. 시간이 될 때 출조를 해서 내가 이런 낚시 행위 자체가 재밌게 하고 있다라는 것, 즐겁다라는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웬만하면 어, 손맛도 즐기고 잡아가서 먹는 게 제일 베스트겠죠. 오늘 못 잡으면 다음 출조 때, 다음 출조 때 얼마 못 잡으면 또 다음 출조 때 어, 더 좋은 조건으로 낚시를 해서 더 많은 조황으로 어, 돌아가면 됩니다. 오늘 낚시를 해서 얼마 못 잡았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어, 저 또한 낚시를 해서 너무 못 잡고 꽝을 칠 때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 너무 기분 좋지 않게 돌아갔으면 좋겠고요. 또 어떨 때는 또 많이 잡히고 어떨 때는 또 많이 못 잡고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항상 출조하시면 즐겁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런 즐거운 낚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여기서 한 두세 번 더 캐스팅을 해보고 어, 조황이 없다면 어, 초입 부분으로 나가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가 많이 걸릴 거라 예상해 봅니다. 어우, 바람이 너무 많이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운 좋게 한 마리 한 것 같은데 캐스팅 하자마자 한 마리가 붙어섰네요. 자리 옮기니까 한 마리 나와주네요. 아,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은데? 야, 사이즈, 사이즈 좋지. 어우, 사이즈 좋다. 이 한 마리 더. 자, 이럴 때는 신중하게 빠르게. 사이즈가 이렇게 크지 여기? 사이즈 한 마리 더. 야, 이거 안 돼. 어, 야, 어디 갔어? 에헤이. 오늘 물때가 상당히 빠른 대사리입니다. 대사리의 물때에 간조 시간 맞춰서 잠깐에 한 잠깐 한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했었고요. 쭈꾸미는 한 일곱 마리 정도 잡았어요. 당연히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물때가 아, 조류가 센 만큼 사이즈는 큰 애들이 좀 덜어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중날물부터 초들이나 중들까지 낚시를 할 수 있는 아, 그러한 포인트고요. 워낙 많이 알려진 포인트라서 어, 오시게 되면은 해수욕장 인근 도로에 주차를 하시고 어, 해수욕장 좌측을 따라서 갯바위 진입하시면 되고요. 들어오는 좌측부터 어, 갯바위의 중간 지점까지 쭉 낚시가 가능합니다. 여기 구조함 있는 여기, 여기 자리까지 해서 만조에서도 쭈갑 낚시가, 쭈꾸미 낚시가 가능은 합니다. 이때 뭐 당연히 조금 전후에 물때겠죠. 참고하시면 되고요. 쭈꾸미 낚시가 입문자가 제일 많이들 하시는 낚시고요. 어, 어렵지 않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채비하는 거, 밑걸림이 이런 것들이 좀 많아서 어, 입문자가 처음부터 혼자 하기에는 쉽지는 않고 동출자분들 같이 낚시를 하시면 어, 어느 정도 손맛도 느끼고 그 다음에 맛있는 쭈꾸미를 드실 수가 있으니까 어, 날씨 좋을 때 이제 구월 중순 이제 되면은 슬슬 쭈꾸미도 사이즈가 커지고 하니까 어, 재밌는 낚시 한번 즐기시러 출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출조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man, I'll take it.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